둘, 오, 셋, 막상 막하, 넷, 오, 다섯, 여섯. 아, 아버지가 역시 빠르네. 금방 하고 바로 하니까 손에 익으셔가지고 잘하시네. 오, 하나, 둘, <laughs> 셋, 오, 마지막 승! 야, 아버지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오, 그 잘한다. 왼손 하나, 오, 둘, 이겨라, 이겨라, 이겨라. 만세! 1대1. 둘, 어이, 네, 셋. 오, 빨리 빨리. 막상 막하. 넷, 다섯. 꽉꽉 잡으면 끝이야. 여, 우와. 야, 왼손, 왼손. 하나, 오, 둘, 누구야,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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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. 아, 빨리. 아. <laughs>